안녕, 캣츠 워너비. 나야, 이 구역의 미친 고양이 가십캣. 오늘의 주인공은 최근 금지된 사랑에 빠져 논란의 중심이 된 아리아나 그란데야. 아리는 지금껏 피트 데이비슨, 맥 밀러 등 할리우드의 유명 스타들과 데이트를 즐기곤 했어. 그러다 갑자기 일반인인 부동산 중개인 달튼 고메즈와 결혼을 하고 잘 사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천이십삼 년 결혼 이 년 만에 별거를 발표했지. 그리고 그 직후 영화 위키드에 함께 출연한 네모네모 스펀지밥, 아니 에단 슬레이터와 스캔들이 터진 거야. 당시 한 살짜리 아기까지 있던 유부남 에단 슬레이터와 막 돌싱이 된 아리아나 그란데의 파격적인 만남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아리아나 그란데는 신곡 Yes and을 발표했어. 본인을 둘러싸고 있는 논란들에 대해 저격하는 듯한 가사에 가십을 좋아하는 캐티즌들의 도파민이 분비되기 시작했지. 이제 남 신경 쓰는 건 질렸어. 네가 뭐라고 생각하든 난 이제 숨지 않아. 네가 상상하는 것도 아래 말이야. 내 진정한 삶을 바꾸지도 않을 거야. 내 몸에 대해 말하지 좀 마. 대꾸도 안 할 거지만. 네 일이나 신경 써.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해. 내가 누구랑 하든 왜 그렇게 신경 쓰는데? 아리아나를 둘러싼 거식증 논란과 불륜 논란에 대해 신경 쓰지 말고 너나 잘하라는 당돌한 내용이었지. 팬들의 반응은 두 가지로 나뉘는 모양이야. 일부 아리의 팬들은 아리와 스펀지밥의 불륜설을 보도했던 페이지 식스가 사실은 불륜 증거가 없다며 기사를 정정하고 말 바꾸기를 시전했다고 주장했거든. 이 내용을 팝팅즈가 보도하며 논란에 불이 붙었지. 그 후 해시태그 apologize to 아리가 X에서 알티를 타기 시작했어. 불륜 루머를 퍼뜨린 페이지 식스와 캐티즌들이 아리아나에게 사과를 해야 한다며 말이야. 하지만 시캐시가 자체 조사해본 결과 페이지 식스는 팬들의 주장과는 달리 처음에 보도했던 내용을 여전히 고수하고 있더라고. Anyway, 팬들의 눈물겨운 해시태그 운동이 무색하게도 캐터넷에는 아리를 비판한 댓글이 많이 보여. 실제로 새 노래를 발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수십만 명의 캐스타그램 팔로워가 아리아나를 언팔하게 됐대. 특히 문제가 된 가사는 이 부분이야.
Why do you care so much? Who's that right?
생식기를 직접적으로 언급하며 짝짓기를 연상시키는 듯한 내용인데 유부 스폰지밥과 사귀며 가정 파괴범 소리를 듣고 있는 자민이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킨 것 같아. 또 아리가 이 정도로 본인의 심경을 가사로 표현한 건 거의 처음인데 노래가 전달하는 메시지와는 정반대로 캐티즌들은 오히려 한마디씩 말을 얹고 있다는 사실. 당연히 중요해요. 당신은 다른 사람의 남편을 타고 있잖아요. 음, 당신이 탄 그 는 결혼한 데다 아이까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걸 기대하긴 어려울걸요? 아리아나 그란데는 재능은 있지만 성격은 글쎄요. 앞서도 언급했지만 이렇게 댓글 반응이 안 좋은 건 바로 새 남친과 만난 시기가 애매하기 때문이야. 지난 칠월 아리아나가 전 남편 달튼 고메즈와의 결별을 발표한 직후 에단 슬레이터와 데이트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퍼지기 시작했어. 한 소식통은 티엠지에 아리아나가 에단과 뮤지컬 영화 위키드를 촬영하며 로맨틱한 만남을 시작했다고 전했지. 달튼과는 이미 별거 중이었다는 사실을 떠나 더 큰 문제는 에단 슬레이터가 이천십팔 년부터 결혼한 유부남이었던 거야. 에단과 부인 릴리 제이는 이천십이 년 고등학생일 때부터 사귀어온 장수 커플이었대. 게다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는 함께 아들을 맞이하기도 했지. 불륜 루머가 확산되자 에단의 아내인 릴리 제이는 페이지 식스에 해당 루머로 가족들이 피해를 받고 있다고 말하면서 아리아나 그란데는 girl's girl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어. 그리고 결국 에단과 릴리 제이는 이혼 소송을 시작하게 됐어. 결혼한 지 약 오 년 만에 일어난 일이었지. 정황상 불륜처럼 보이긴 하지만 사실 정말로 아리아나와 스펀지밥이 불륜을 저지른 건지는 확실하지 않아. 일부 소식통은 아리아나와 에단이 만나기 두 달 전 에단이 이미 별거 중이었다고 이야기하기도 했거든. 하지만 아리나 스펀지 에단이 불륜이 아니라고 확실히 말해주지 않는 이상 불륜 루머는 계속해서 꼬리표처럼 따라붙을 것 같아. 아리아나는 지난해 이월부터 달튼 고메즈와 별거를 시작해 구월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삼 주 만에 합의 이혼했다고 해. 티엠지에 따르면 아리는 전남편 달튼 고메즈에게 백이십오만 달러와 변호사 선임 비용인 이만 오천 달러를 지불했고 또 엘에이 자택 판매 대금의 절반도 나눠줘야 했대. 소식통에 따르면 두 사람은 서로에게 나쁜 감정이 없으며 서로를 존중하고 있다고 해. 그런데 이혼 소송 이 주 만에 아리가 스펀지 에단과 동거 중이라는 소문이 퍼지기도 했으니 서로를 어떻게 존중한다는 거냐 싶겠지만 달튼도 이혼하자마자 다른 여자와 키가라는 모습이 찍혔으니 존중하는 건 맞나 봐. 동거 이야기 말인데 한 소식통은 유에스 위클리에 에단은 친구들과 곧 전처가 될 릴리에게 자신이 아리아나와 함께 뉴욕에서 동거 중이라고 알렸어요 라며 아리아나 그란데와 에단 슬레이터는 현재 정말 행복해하고 좋은 사이가 되었어요. 아리아나의 친구들은 모두 에단을 사랑해요 라고 두 사람의 현재 상황을 전했다네. 엄청난 네모네모 사랑인가봐. 두 사람은 서로를 둘러싼 세간의 시선에도 불구하고 작년 구월엔 디즈니랜드에서 데이트를 즐기며 당당히 함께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어. 아리아나의 엄마와 친구들도 함께한 자리였지. 그런가 하면 십이월 이십이일에는 뉴욕의 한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아버지를 모시고 에단과 식사를 하게 됐대. 남자친구라고 소개라도 한 걸까냥? 참 에단 슬레이터와의 불륜설이 계속되며 아리를 둘러싼 과거 바람 루머들도 재조명받는 참이야. 아리아나 그란데는 유명 스타들과 공개 연애를 많이 했어. 우선 피트 데이비슨이 있지. 피트 데이비슨은 당시 캐즈 데이비드라는 저술가 겸 배우와 이 년 반 동안 연애 중이었어. 캐즈에 따르면 피트가 문자로 이별을 통보했고 하루 뒤 피트는 이미 아리아나 그란데와 완전히 사귀는 중이었대. 그 후 피트와 아리아나는 빠르게 약혼 단계로 뛰어들기도 했지. 또 지금은 세상을 떠난 맥 밀러가 아리아나 그란데와 콜라보를 하면서 바람설이 돌기도 했어. 당시 맥 밀러는 고등학생 때부터 오랜 시간 사귄 여자친구가 있었거든. 이후 밀러가 여친과 헤어진 후 아리와 진짜로 연애를 시작하면서 바람 루머가 사실이었던 것처럼 퍼져나갔지. 나중에 맥 밀러의 전 여친은 텀블러에 주어 없이 맥 밀러가 바람 피웠던 건 사실이라고 적기도 했어. 그런가 하면 글리에 출연한 나야 리베라는 회고록에서 전 약혼자 빅션이 바람을 피운 이야기를 밝혔어. 나야는 빅션과 여행 내내 싸웠고 다툼 끝에 빅션이 나야를 다시는 보고 싶지 않다고 이야기했대. 나야는 미친놈이 나 니네 집 열쇠 있음. 그냥 들어가면 봐야 됨 을 시전하며 빅션의 집에 들어갔다나 봐. 그런데 뜻밖에도 소파 위에 작은 여자애가 다리를 꼬고 음악을 듣고 있었다네. 그게 누구였을까? 나야는 이름을 밝힐 수 없지만 스마리아나 슈만데와 라임이 맞는다고 힌트를 줬어. 나야는 그 후로 파혼했고 아리아나와 션은 빅 그란데라는 커플 name도 생기며 팔 개월간 뜨겁게 연애했대. 최근 틱톡에선 과거 남자친구를 아리아나에게 빼앗겼다고 주장하는 인디 가수의 영상이 인기를 끌고 있기도 하고 말이야. 바로 이런 과거 히스토리 때문에 미 캐티즌들이 과거가 반복되는 것 같다며 아리아나를 더 강하게 비판하는 이유야. Yes, and 님 알빠?로 정면 승부하기엔 찔릴 게 많다는 거지. 하지만 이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아리의 신곡은 빌보드 핫백 일 위를 기록하며 승승장구하는 중이라네.
아리아나 그란데 고양이 알러지가 있다지? 흥, 엑소엑소 가십캣.